감사합니다. 공무원연금에 대한 3차에 걸친 강의 유튜브 촬영을 마치며 저희 개인적 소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연천군청에 근무하는 공무원입니다. 공무원 노동조합 활동을 하면서 2015년 공무원연금 개혁 과정에서 공무원연금 제도의 문제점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지난 2016년부터 공무원연금 제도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현재까지 공무원 노동조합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공무원 노조에서 현재 공무원연금법의 문제점과 제도 개선 필요성을 느끼고 제도 개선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으나, 제가 속했던 상급단체 노조 간부들의 무관심으로 그 당시 노조 차원의 제도 개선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2021년 한국노총 공무원연맹으로 노동조합의 상급단체를 변경한 후 공무원연금 제도 개선에 전념하기 위해서 노조 전임 휴직계를 내고 지난 3년간 연금 정상화를 위해서 연금공동대책위원회, 공무원연금 강사 양성, 연금 소득공백 토론회 등 연금 정상화와 연금 소득 공백 해소를 위해서 다양한 대정부, 대국회, 시민단체 연대, 노동조합 교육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정부 부처의 무성의한 대응과 일부 노동조합의 방해로 소기의 성과를 내지 못하고 올해 12월에 전임 휴직을 마치고 제 소속기관으로 복귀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안타까운 점은 제가 기존에 활동했던 공노총이라는 노동조합이 조직 간 갈등 때문에 저의 대정부 교섭단 연금분과 참여를 방해하는 등 오히려 정부가 연금 대화를 거부하는 명분을 만들어줘 결과적으로 이행률 폐지 등 제가 제출한 공무원연금 관련 대정부 교섭 의제를 제대로 논의도 하지 못하고 소속기관으로 복귀하게 된 점을 가장 아쉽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무원 노동조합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연금에 관한 문제는 120만 공무원의 생존권이 달린 문제입니다. 다른 문제로는 서로 조직이 경쟁하고 싸우더라도 절대 공무원 연금만은 경쟁하지 말고 분열하지 말고 연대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제가 소속기관으로 복귀해도 공무원 노동조합들이 공무원 연금에 대한 정책 연구 및 전문가 육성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2009년, 2015년 공무원연금 개혁 과정에서 우리의 연금을 대학 교수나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좌지우지하도록 방치하여 결국 현재와 같은 연금 재앙이 벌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존권을 다른 사람 손에 맡기는 일이 두 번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관심과 노동조합의 역량을 강화에 힘써 주셔서 우리의 노후는 우리가 지키는 그런 노동조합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도 정부가 주는 대로 알아서 주겠지 그 아니라 설마 공무원이 우리 연금을 깎으랴 이런 아니할 생각을 그만두시고 최소한 우리의 생존권의 마지막 보루인 공무원 연금에 대해서 공무원 모두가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인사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